신성여고 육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하는 수열 에이엔이 있다. 가. 어, 가 조건을 보면 항번호가 클수록 이제 그 항의 값이 크다는 뜻이고, 그리고 영보다 크기 때문에 모든 항들의 값이 다 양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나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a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은 일정하다. 그러면 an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이 일정하다는 얘기는 우리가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 d로 잡고 우리가 이 d를 공차라고 많이 부르죠. 그래서 지금 요 나 조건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수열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다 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를 계속 읽어보면 이 차 방정식 에이케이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의 에이케이 플러스 일 엑스 더하기 에이케이 플러스 이는 영의 두 실근에 대한 보기의 설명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자연수 k 값에 관계없이 x는 일이 근이다. 어, 방정식에서 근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은 주어진 방정식의 x자리에 요 일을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면 근이고 성립하지 않으면 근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식을 요 x자리에 일을 대입해보면 에이케이 마이너스 이에 에이케이 플러스 일 그리고 더하기 에이케이 플러스 이가 지금 좌변의 값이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 등차 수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등차 중항의 성질을 쓴다면 지금 항이 에이케이항, 에이케이 플러스 일항, 에이케이 플러스 이항이 있으면 얘가 이제 중항인데 이 중항의 성질이 지금 중항의 이 배가 양 옆에 있는 두 항의 합과 같다라고 하는 등차 중항의 성질을 쓰면 지금 문제에서 지금 요 에이케이와 에이케이 플러스 이를 더한 값이 여기서 이의 에이케이 플러스 일과 같기 때문에 얘는 지금 파란 부분을 먼저 계산한 결과가 이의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라고 하고, 그리고 지금 원래 있었던 마이너스 이 에이케이 플러스 일에 대해서 이 값을 계산하면 영이기 때문에 우변에 있는 값도 영이 되어서 좌변 우변이 같기 때문에 x가 일은 지금 근이다. 기역은 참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니은을 보게 되면 자연수 k의 값에 관계없이 일보다 큰 근을 갖는다. 그러면 주어진 방정식을 이제 다시 쓰는데 요 주, 주어진 방정식에 요 에이케이를 기준으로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공차를 이용해서 표현해 보면 처음부터 쓰겠습니다. 에이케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에이케이의 공차 한 번 더 해줬겠죠. 다음 항이니까. 그리고 x 더하기 상수항은 에이케이 플러스 이기 때문에 에이케이를 기준으로 이디는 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 이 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되는데 인수분해를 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부분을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이에 에이케이 마이너스 이디가 되어서 요 이 차항의 계수를 두 개로 에이케이 곱하기 일로 쪼개주고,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상수항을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이디 그리고 마이너스 일로 쪼개면, 그러면 요렇게 곱했을 때는 마이너스 에이케이가 되고, 그리고 요렇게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에이케이 마이너스 이디가 되어서 얘를 더했을 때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마이너스 이디가 되기 때문에 일차항 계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었기 때문에 이 인수분해된 녀석을 식으로 다시 표현해 보면, 자, 에이케이 이렇게 가로로 쓰겠죠. 에이케이의 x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이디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요 옆으로 쓰게 되면 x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데, 어, 이 x 마이너스 일은 기역에서 판단한 x가 일이 근을 갖는 인수가 되고, 요 지금 일 차 인수에 영이 되는 x값을 계산해 보면 에이케이의 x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이디가 영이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이디를 우변으로 이항하고 에이케이로 나누게 되면 x는 에이케이분의 에이케이 플러스 이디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분수 두 개로 쪼갠다면 일 더하기 에이케이분의 이디가 되는데, 어, 요렇게 분수 하나 만들고 요렇게 분수 하나 만든 겁니다. 그러면, 어, 문제에서 지금 가 조건에 보면 모든 항들이 다 양수이고, 그리고 다음 항이 될수록 커졌기 때문에 공차도 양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케이도 양수고 공차 D도 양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에이케이분의 이디가 영보다 크게 되고, 그래서 지금 여기에다가 일에다가 양수를 더했기 때문에 요 근은 지금 일보다 큰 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더하기 에이케이분의 이디라고 표현된 요 근은 일보다 큰 값이기 때문에 니은에서 자연수 K값에 관계없이 일보다 큰 근을 갖는다도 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을 판단하러 가면, 디귿을 판단해 보면 두 근 중에 큰 것을 비케이라 할 때 수열 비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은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다. 그러면 지금 어, 하나의 근은 일이고 하나의 근은 다른 하나의 근은 지금 여기서 구한 일 더하기 이케이분의 이디이기 때문에 큰 근은 일보다 큰 근인 이 근이 되어서 지금 문제에서 말하는 비케이는 일 더하기 에이케이분의 이디가 되고, 그리고 지금 요 수열 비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의 일반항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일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비케이 마이너스 일은 에이케이분의 이디가 되고, 그리고 수열의 이름 자체가 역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좌변과 우변을 동시에 역수 취해주면 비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고 우변은 이디분의 에이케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 수열이 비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라 주어졌기 때문에 요 부, 요 식이 지금 이 수열의 일반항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공차를 찾기 위해서는 얘가 케이번째 항이기 때문에 케이 플러스 일 번째 항, 그러면 지금 k의 자리에 k 플러스 이를 넣어주면 여기가 b의 k 플러스 일이 되고 빼기 일, 일, k가 아닌 모든 문자는 그대로 쓸 겁니다. 이디, 여기가 a k 플러스 일이 될 건데 얘가 지금 k번째 항이고 얘가 k 플러스 일 번째 항이기 때문에 지금 이 항의 값에서 이 k번째 항을 빼버리면 공차가, 아, 이게 밀렸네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요 위에가 k번째 항이라고 일반항이라 생각할 거기 때문에 요 k 자리에 k 플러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는 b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고 우변의 k 자리에 k 플러스 일을 대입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 항은 k 플러스 일 번째 항, 요 항은 k번째 항이기 때문에 이 수열의 공차를 찾기 위해서는 지금 요 k 플러스 일 번째 항인 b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서 빼기 k번째 항, 바로 전항이죠. bk 마이너스 일분의 일을 빼면 공차가 계산이 될 것이고 그 값을 우변에 있는 식으로 바꾸면 이디분의 a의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디분의 에이케이가 될 것이고 요 값은 지금 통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디분의 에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케이가 되어서 지금 우리가 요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잠깐 문제에서 보면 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은 일정하다. 얘를 공차 d로 잡았죠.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을 공차 d로 잡았기 때문에 요 값이 공차 d가 되어서 이디분의 d, 즉 요 값은 이분의 일로 지금 디귿에서 제시된 이 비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의 공차는 이가 아니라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거짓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